이게 마지막 말이 될 거란 말이야. 한편아, 그동안 게임 열심히 해줘서 정말 고마웠고,
뭡니까?
상어밥 상어밥 상어밥.
<laughs> 애들 다 들어오는데 나무가 4칸이야. <laughs> 나무가 4칸이야.
어우, 좁아, 어우, 좁아.
어, 야, 한 사람당 한 칸씩 잡어.
어우, 어우 좁아. 어우 진짜로. 야, 여기 대박이다 얘들아. 나 간다. <laughs> 이런 거 갈고리로 못 기다리지.
상어 아저씨 여기.
야, 이걸 다 가져가? 아니 이걸 다 가져가네? 야, 지금 상어 없냐? <laughs>
상어 분명 있었는데 왜 안 물지?
얘들아, 나 봐줘야 돼. 나 진짜 잃어버리지 않게 봐줘야 돼.
네네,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노드 만들고 있어요.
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 내가 진짜 구세주가 된다 이번에 여러분들. 키 플레이어. 내가 바로 뗏목 위의 메시 여러분들.
메시키모시.
야, 이거 근데 내가 보기에는 뗏목이랑 일정 수준 이상 멀어지면은 상어가 안 붙나봐.
네.
뗏목 주변에만 있는단 얘기지 상어는.
음. 아, 아.
하지만 결국 상어밥.
<laughs> 하지만 결국 상어밥이라뇨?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? 어? 얘들아, 여기 섬 보이지? 섬 쪽으로 오겠지? 아무래도? 초반에 섬 쪽으로 가지 않았냐 한편아 우리?
맞아요.
그치? 좋아 여러분들, 흐름 좋다.
네.
와 대박 얘들아. 여러분 이거 봐요 지금 자원 봐. 뗏목 60개 모았어요. 판자.
와.
와.
대박 났지? 이 상태에서 여러분 로프 만들어가지고, 아 우리 근데 빨리 이거 해야 돼요. 빨리. 왜냐면은 저거 흘러가 버리니까. 뗏목 위치 확인. 아직 지나가지도 않았어 여러분들. 와 대박 났다 이번 판. 야, 이번 판 초반 대박이다 여러분들. 그쵸?
<laughs> 형, 저 죽었어요.
어? 뭐?
아씨.
아,
어딨어?
저 노 있으니까 구하러 갈게요.
아, 너 있어? 아 역시 씨엔이 너무 좋구요. 얘 어디서 죽었는데?
그럼 케빈님 침대부터 만드세요.
아 그러자. 어딨냐 침대? 아 여기 있다. 단순 침대 만들면 되는 거야?
네네.
네.
어? 얘들아, 상어는 1층만 물잖아.
네.
네.
빠른 2층 테크 트리?
어? 고다고? 아이고.
고다고는 뭐야? <laughs>
죄송, 죄송. 투수 말투가 입에 아프다! 죽는다! 살려주세요!
좋아. <laughs> 누웠다. 여러분 누웠다. 빨리 일어나지 못할까? 그렇지.
Good morning.
<laughs> 시에나 잠깐만.
네.
시에나 나 봐봐. 내 쪽 봐봐. 내 쪽으로 노 저어야 돼.
네.
여기 대박이야 지금.
통나무, 와.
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이거 뭐 <laughs> 배럴이 몇 개야 이거. 이쪽으로 노 저어야 돼 시에나. 여기 지금 장난 아니야.
갑니다.
야, 근데 왜 배 위에 두 명밖에 없냐?
문제는
한 팬이, 한 팬이, 한 팬이, 한 팬이, 한 팬이, 한 팬이, 한 팬이.
Retire.
한 팬아, 수고했고. 저기 나
먼저 들어가서 쉬어라, 야.
그래도 된다.
동료 믿고 있습니다.
아, 진짜? 믿어?
네, 동료 믿고 있어요.
우리가 우리 자신을 못 믿어. <laughs>
케빈님, 우린 진화했습니다.
네? 왜요?
저희는 이제 정상적인 항해를 할 수 있습니다.
와. 아, 근데 한 팬이가 없다. 너무 없다. 빈자리 너무 크다. 현실 한 팬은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. 아마 방송 분량 이제 나올 거 없다고 편의점 갔을 겁니다.
아니, 무슨 누굴 양아치로 하시나?
<laughs> 와, 얘들아, 저 위에 뭐 있다?
우와, 저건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요 밑에 스크랩 있겠네. 나 들어간다. 상어가 밑에까지 따라오려나, 여러분들? 일단 요거 캘게요. 모래도 있는 것 같고. 오, 짱이야. 시에나, 내가 이 비를 뚫고 안전하게 통나무랑 저런 걸 주워올 수 있을까?
네?
저기 엄청 많거든, 자원.
저의 노를 한번 믿어보시죠.
그래. 나 요쪽 방향으로 뛸 거야. 요 계단 방향으로.
네네.
자, 간다, 여러분들. 고! 어우, 이런 폭풍우에는 여러분들 상어도 못 와. 너무 지금 비가 세기 때문에 이 정도는 제가, 아, 여기 많죠? 할 수 있습니다. 어우, 폭풍우 대박. 여러분. 나 이거 근데 내구도 거의 다 됐거든?
아, 네. 한 개 만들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? 이거 왜 수확이 안 돼? 아, 된다.
이거 밭들 위치도 옮길게요. 지금 심지 마세요.
냉. 어? 어?
네?
왜 배가 가라앉았는데?
응?
가라앉았다고요?
야!
응?
네?
어? 어?
왜요?
어? <laughs> 어? 어? 어?
네?
어? 어?
뭐야?
상어가 이 와중에! 어!
어디 계세요?
이게 뭐야? 에?
응?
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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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어디야? 어디 계세요?
여기, 여기.
이게 뭐야?
으악! 제가 살렸어요.
어?
<laughs> 야, 이 망할 게임아! 이 망할 게임아!
왜요?
우리 배가 물속에 있어!
네? 우린 떠 있는 걸로 보이는데?
우리 위에서 걸어 다니고 있었는데?
네.
나도 니네 옆에서 걸어다니고 있는데 이 배가 또 가라앉는다 배가. 여러분들.
에? 케빈님
네?
어디 가셨어요?
<laughs> 저 하늘나라로 가고 있는 중인데요?
한팬이 보러.
<laughs> 망할 게임아.